며칠 전 구월 사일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LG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에서 불법 체류자 및 취업 비자가 없는 외국인 노동자 사백칠십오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그중 한국인이 삼백삼십이 명이라는 이 충격적인 사건은 미국 내 이민 정책과 노동시장의 문제점만이 아니라 미국에 거액을 투자한 우리 기업의 곤경과 대한민국, 어, 대미 외교의 취약성을 드러낸 것으로 보입니다. 스승님, 이 굴욕적 사태를 어떻게 보아야 하며 문제 해결의 해법은 무엇인지 지혜의 말씀을 청합니다.
어, 우리가 잘못 안 했으면 우리가 공격을 안 당하겠죠. 잘못 안 했으면 영 점 일 밀리미터 공격 안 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라고 선생님이 어, 지금 풀어줍니다. 인류의 천손들이고 최고의 민족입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의 법을 존중해야 됩니다. 미국에 가면 미국의 법을 존중해야만 되지. 이제는 편법으로 해가지고 어디 숨어 들어가서 어떻게 어떻게 해갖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돈 벌라고 살면 철퇴를 맞게 돼 있다. 이는 하늘 작업입니다. 지금 여기 시작일 뿐이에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한 명이 잘못해갖고 사건이 일어나면 대한민국 얼굴에 똥칠하는, 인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런 걸 잡아서야 되는 거죠. 어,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이유는 인류 공영이 이바지하려고 성장하는 겁니다. 이걸 바르게 알아야 돼요. 이거 공부를 너무 안 했어. 하느님이 대한민국을 성장시키고 있는 것은 인류 공영이 이바지하게 하려고. 어. 그런데 국제적으로 나가고 망신을 살려고 불법 체류를 하고 거기서 돈을 벌어 먹고 살라고 한다? 하느님이 용서 안 합니다. 이제 과거에는 괜찮았어요. 과거에는 더렁치기로 해가지고 저, 저쪽 서양의 저 기술을 좀 가져와야 되는데 저것들이 안 들려죠. 우리가 가가지고 기술 밀수도 해왔어요. 그 산업 스파이 같은 거. 이런 거 해가면 가져 들어와갖고 지금 이걸 잘 키웠단 말이죠. 어, 어, 그때는 불법으로 들어갔던 어떻게 들어갔던 관계가 없었어요. 그리고 그만큼 단속 안 했어요. 이천십삼 년도부터는 세계 질서를 잡습니다.
이게 이제 후천시대가 시작이 됐다. 천지공사가 시작이 됐다. 이것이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천지공사에 제일 바르게 가야 될 사람들이 대한민국 사람, 천손들. 너희들 다 키워놨으니까 너희들은 인류사회를 존중하고 인류사회의 법에 맞게끔 우리가 접근을 해서 이 법이 잘못돼 갖고 있으면 도와줘서 잘 되게 해주고 요런 걸 해가면서 지금 인류 공영이 이바지할 때인데, 이 대기업이 지금 대한민국의 얼굴인데 들어가 갖고 거기에서 불법을 저질러 나가지를 마. 나가지를. 응? 챙피찬란해 갖고 어이하려 그래. 응. 요런 것들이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렇게 하느냐? 대한민국을 하나를 바르게 잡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대한민국 하나를 바르게 잡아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이건 결국은 지금은 당신들이 손해 같지만 이걸 바르게 잡아서 나가는 이런 것들 정리를 잘하면, 우리 아이엠에프 때 겪었잖아요. 잘못 사는 거를 한 번 이게 두드리 맞다 보니까 국제사회가 다 달라들어갖고 우리를 갖다가 회초리를 패면서 다시 잡은 게 있잖아요. 이게. 그 다음부터 이 국격이 아, 이제 성장하는데 이바지를 한 겁니다. 그때는 손해봤지만, 어, 우리가 경제적으로 손해보는 거는 다시 돌아오면 돼요. 근데 우리 사람이 지금 잘못 꼬이갖고 사는 거는, 국제 망신을 사는 거는 대한민국 국격을 전부 다 떨어뜨려 버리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잘못되는 거죠. 이거 하나 모범 삼아서 대한민국의 지금 대기업부터 전부 다 국제적으로 어, 이거 점검을 해야 됩니다. 빨리 해줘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 감사합니다. 우리가 몰랐습니다. 편지도 쓰고 미국을 위해 갖고 혼신을 다하겠습니다. 미국의 법에 따라서 뭐든지 하면서 우리가 발전해 나갈 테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편지 써야 돼요. 우리나라 대기업 일동 이래가. 그렇게 못하면 최고의 대기업 삼성이라도 해야 돼요. 응. 삼성 안 두드리고 그래도 두 번째 현대를 두드렸네. 그러면 삼성한테는 기회가 있는 거예요. 빨리 이걸 자세를 잡아가지고 너무 신경 안 쓴 것이 어, 이게 피해가 되게끔 된 것을 정말 죄송합니다.
응? 지금부터 이 미국 법칙에 우리가 동참을 할 테니까 철저히 우리 기업부터 그렇게 하고 우리 주위부터 그렇게 하고 우리 한인 사회부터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우리가 혼신을 다할 테니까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이러고 트럼프는 그 말에 상대가 되는 사람이에요. 트럼프 대통령은요, 무조건 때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뭔가가 의논이 되는 사람입니다. 바르게 해갖고 들어오면, 만일에 이 관세 이런 거 있죠? 어, 요런 걸 하다 진짜로 어, 보람 있고 이 진짜로 뭔가 뜻 있고 깊이가 있다. 무관세라도 해줄 사람이에요. 어, 시범 케이스로 대한민국은 무관세한다. 이거 될 사람이라니까? 요런 걸 불평만 하지 말고 잘 보라는 거죠. 잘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자 하는 게 뭔지도 보고 협조도 하고 우리가 같이 이렇게 해서 앞으로 미국이 이제 요렇게만 이야기하니까 조금 이상할 수 있는데 대한민국은 다 컸습니다. 대한민국이 다 컸는데 그러면 활동을 해야 돼요. 활동을 해야 되는데 활동을 어디서 하느냐? 미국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을 우리한테 붙여놓은 거예요. 하느님이. 미국에서 활동하면서 바르게 활동하고 여기서 신용이 돌아오면 세계의 신용을 다 받습니다. 미국은 활동하는 자리예요. 이때까지 미국은 키워만 놨는데 누가 와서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미국은 바뀝니다. 미국은 지적인 미국으로 성장을 시켜서 거기를 대한민국 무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활동하는 무대. 요걸 만들어가지고 미국이 힘들고 어려운 거를 대한민국이 도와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민족은 천손인 대한민국밖에 없어요. 이대로 놔두면 미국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판 잘 짜야 되죠. 대한민국이 미국을 도와야지 미국이 살아요. 대한민국이 요리조리 막 이렇게 갖고 잔재주 부리잖아요. 미국은 절대 용납 안 합니다. 싸움에 골병 들지 말고 미국을 어떻게 하면 바르게 도울 수 있는가, 요런 거 기획을 빨리 해야 돼요. 첫째로 미국이 최고 지금 뭔가 처리 못하고 힘든 게 뭐냐면 미국에 지금 들어오는 난민 문제입니다.
이 난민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고 어, 이끌어야 되는지를 미국이 표본으로 해가지고 아주 지혜롭게 세계에 인정을 받게끔 난민들을 처리해야 됩니다. 난민을 쫓아내서는 안 돼. 미국이 좋다고 오는데 왜 쫓아내? 어, 의지할 때가 미국이라고 오는데 미국에서 쫓아낸, 그러면 아주 그, 저, 미국이 뭐라고 했느냐면요. 자유의 여신상을 떡 세워놨습니다. 아, 그리고 참 다 오라 그랬습니다. 그래놓고 많이 오니까 쫓아낸다고? <laughs> 지금 이건 뭔가 지금 꼬이고 있는 거예요. 왜? 국제사회에서 우리 미국과 같이 손을 잡고 같이 이렇게 지혜를 열어줄 사람도 있고 운용할 사람도 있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기획자가 없는 거예요. 이, 짧은 시간에 이야기하려고 하니까 요렇고 아주 이것도 풀어줘야 됩니다. 누가? 우리 사회부모 회원님들이 선생님한테 질문거리를 잡아서 이걸 좀 풀게끔 이걸 해줘야 됩니다. 요게 지금 우리 사회 부모들이 지금 활동하는 거예요. 지금은. 어, 한 번씩 자주 모여야 돼요. 어, 그러면 세상에서 하지 못하는 그 문제를 다 풀어내 줄 테니까. 그럼 이건 누가 한 거예요? 사회 부모들이 한 거예요. 어, 사회 부모들의 요게의 어, 환경에다가 어, 우리 박사님들도 많이 들어오게 할 테니까. 어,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사회부모에서 풀었다는 거죠, 이게. 어, 지금 우리 국회 이것도 지금 사회부모가 풀고 있는 거예요. 말은 내가 하고 지금 꺼내주지만 우리가 이 시간을 들여서 우리가 지금 이런 장소를 만들어서 우리가 지금 푸는 거잖아요. 이 사회부모 꿈이다, 이거. 어, 요런 거를 끌어내야 되는 거죠, 자꾸. 어, 그래서 이걸 작품을 만들어 갖고, 어, 어디다가도 보내주고, 어, 요, 요런 거를 해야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 미국은 대한민국이 어떻게 하느냐, 요게 따라 갖고 운용체가 달라지고 크게 지금 달라집니다. 이거 지금 몇 가지 풀어야 될 게 있는데 그런 시간을 우리가 좀 가지면 좋은데, 어, 오늘은 시간이 너무 작고, 어, 그래서, 어, 제일 먼저 풀어야 되는 게 난민 문제 풀어야 되고, 미국 난민을 처리를 바르게 할 때 세계 인정받습니다. 음, 그러면 다른 나라에도 난민들을 이렇게 다루어라고 할 수 있는 이것이 나와야 되는 거죠. 어, 이게 난민 문제. 어, 난민을 바르게 운용해야 되는 법칙. 요걸 대한민국이 기획을 안 해주면 안 됩니다. 못 합니다, 미국이. 어, 그런 거 있고, 어, 그 다음에 우리 기업이 미국에 들어가려면 정확한 방법으로 들어가게 해야 됩니다.
응. 우후죽순 들어가면 전부 다 여기서 또 어, 트러블이 일어나가지고 힘든 일이 자꾸 생깁니다. 어, 그런 것들이 어, 우리가 기술과 어, 그 경제와 이런 것들이 모여갖고 이제는 융합을 해가지고 힘을 써야 되지. 전부 다 이게 미국의 넓은 땅에 전부 다 흐트러져 가지고 이러면 그러면 또 경쟁이 붙어요. 어, 미국에 가더라도 대한민국은 정확하게 어, 들어갈 에너지가 있으면 에너지가 한 군데 집중해가지고 가가지고 여기서 빛나면서 쫙 우산으로 퍼져야 되는 거죠. 뭐, 그런 곳을 어, 한 군데를 미국에서 최고 관리 못하는 곳을 잡아갖고 우리가 반짝반짝하게 빛나는 도시를 만들어버리면 그러면 이게, 그, 이게 USA 대한민국이 하나 서는 거죠. 요러한 어, 그 본부를 하나 만들어요. 세계 본부를. 어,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 어, 기업인들이 근로 중심으로 해갖고 거기서 미국 전역과 세계로 퍼질 수 있는 요런 걸 지금 기획을 지금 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다 잡아줄 테니까. 어, 미국은 대한민국하고 바르게 잡으면 금방 달라집니다. 음. 이제 그런 식으로 아주 지적인 미국을 만들어야 되는, 그래서 세계의 아주 어, 중심이 돼가는 그런 미국이 돼야 되니까 어, 이런 것들 경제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세계에 도움될 수 있는 일을 미국에서 해야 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연구소고 활동은 미국에서 하는 겁니다. 음. 요렇게 짧은 시간이니까 요렇게 저 마무리할게. 예.